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엄인호 목사입니다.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무엇보다 먼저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고, 또 전 세계 어디에 계시든 우리 더처치 선교의 비전에 함께 동역해 주고 계신 열방의 모든 동역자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1월을 시작하면서 저희 더처치 선교회에서 말씀 기도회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1월 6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23일 목요일까지 3주간 예레미야서 말씀 기도회를 진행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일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3주간 진행이 되고요. 금요일에는 저희가 정상적으로 엔학고레 기도회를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말씀 기도회는 3주간 진행되는데 요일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저녁 한국 시간으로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매일 2시간씩 말씀 기도회를 진행합니다. 한 시간은 제가 예레미야서를 가지고 말씀 기도를 인도를 하고, 나머지 한 시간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시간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현장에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희가 환영하고요. 또 현장에서 같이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, 또 현장 참여가 불가능하신 분들은 한국 시간 7시부터 또 9시까지 어디에 계시든 그 실시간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말씀 기도에 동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예레미야서를 가지고 말씀 기도회를 진행을 하는데, 예레미야서를 통해 우리 개개인의 이 신앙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우리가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, 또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나라 민족을 위한 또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가 찾아내서 또 함께 지금의 그 위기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을 위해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일정을 확인하시고 함께 이 말씀 기도에 동참하시고, 또 그 올 한 해 첫 달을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헌신하여 드리고, 이제 새롭게 시작되어질 2025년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날 텐데 우리가 기도함으로 무엇보다 더욱더 잘 준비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1월 6일부터 1월 23일까지 진행되는 말씀 기도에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초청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